이야, 우리 지후 잘한다. 또, 또 이게 손으로 먹기에 느낌이 이상하니까. 자, 음, 지후 코 막혔다. 입이 아직 있구나. 지후가 쥐고. <gasps> 우와, 우리 지후 최고! <laughs> 우리 지후 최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응, 입에 다 안 들어갔네. 이게 다 이렇게 돼버렸어. 다시 해봐. 아이고, 이거 손으로 그렇게 하면 느낌이 이상하지. 여기, 여기. 여기에 집중해. 아니, 손으로 이거 만지작거리면 지후 또 느낌이 이상하니까. 지후야, 이거. 지후야, 이거. 예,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엄마가 하나 더 줄게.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자, 오른손. 지후가 손으로. 이야, 우리 지후 최고! 너무 잘해. 다시, 다시 입에 다시 넣어봐. 입에 다 안 들어갔네. <gasps> 우와, 음, 우리 지후 최고다. 그럼 손으로 계속 할 거야? 응. 이거 느낌 이상한데? 오물오물 다 했어? 아직 좀 남았지만 또 새 거. 아니, 지후가 하는 거야. <gasps> 우와, 우리 지후 잘한다. 너무 잘한다. 우리 이쁜이. 우리 이쁜이 최고다. 그것도 손으로 만질 거야? 그럼 느낌 이상하지 않아? 음, 엄마 너 턱받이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지, 지후야? 나 아직 입에 있어? 나락에 있는 거. 이야, 우리 지후 최고다. 너무 예쁘다. 너무 잘 먹어, 우리 예쁜이. 아니야, 이걸 뜯는 거 아니야. 이야, 우리 지후 최고! 이건 뜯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절반 나눠서 먹자. 엄마가 이거 여기다가 둘게. 아니, 숟가락 위에다 둔 거를 손으로 집어가면 어떡하나. 됐다. 아! <laughs> 그걸 던지나? 우리 지후. 자, 먹어봅시다. <gasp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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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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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이쁜이 잘한다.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엄마가 너 턱받이도 안 했어? 엄마 바보야? 아, 이거를 싹싹 다 긁어볼까요? 이렇게 싹싹 다 긁어서요. 한 스푼 만들었습니다. 지후 드세요. 어, 다시 다 쏟아졌습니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해. 입에 다 안 들어갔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입에 안 들어갔어. 아이고, 잘한다. <laughs> 왜 뭐야? 아니야, 이거 손으로 하지 말고. 응. <gasps> 우와, 잘 먹는다, 우리 이쁜이. 음, 이렇게 잘 먹어. 어, 지후가 먹었어요? 여기 점도 생겼네? 지후가 먹었어. 아이, 잘했어. 아니야, 너 이거 손으로 하는 거 싫어하잖아. 손으로 하는 거 지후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여기 또 있는 거 먹어보자. 지후야, 여기. 아니야, 지후가 손으로 먹을 거야, 이거는. <laughs> 입만 올 거야. 아닌데, 거기 없는데. 다시. 자, 아니, 여기 있어야지. 그렇지. 이제 아, 어. 이제 아. 아, 해봐요. 아니, 아니요. 아, 어. 그렇죠. 아이고, 떨어졌다. 다시. 아. <gasps> 오구, 잘한다. 아, 예쁘다. 우리 지후 너무 잘한다. 오구, 뭐죠? 오구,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이거 하나 남았어, 이제. 오구 잘 먹어.
어구, 잘 먹는다, 우리 이쁜이. 아, 기름. 자, 여기 이거. 지후가 숟가락으로 먹는 거예요. 어, 아, 떨어졌어. 숟가락 던지지 말아줘, 에이그.
던지면 바닥이.
응, 숟가락 줄게. 응, 이렇게 해서 줄게. 자, 그렇지. 아이고. 마지막 먹기 힘듭니다. 아, 숟가락 던지지 마. 마지막입니다. 아직 입에 있어서 그랬습니다, 엄마. 다 먹었어, 입에 있는 거? 너 던지려고. 안 돼. 던지지 마. 지후가 손. 그렇지. 자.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 먹었어요, 엄마. 잘 먹었어요. 남은 건 이제 엄마랑 먹자.